해볼까요? 와, 경찰 아저씨도 왔네. 우리 앞에 일 층, 일 층. 오, 소방관 아저씨도 왔어? <laughs> 우리 해봅시다. 찬양 크게 해주자.
환하게 예쁜 마음 따뜻하게
사랑하며 우리는 구원 구원 라파키즈 출동 구원 구원 라파키즈
출동 구원
예! 와, 우리 라파키즈 친구들 출동했어요? 네. 우리 친구들 일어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찬양하겠습니다. 이 찬양도 오랜만에 하는데 기억할까요? 봅시다.
엄마, 엄마 따라했어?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이름 주 예수 전할 수 있네. 내게 이름 주의 사랑 때문에 우리 주께서 기름 준비된 자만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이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이름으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같이 자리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같이 자리 들어가네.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같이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같이 자리 들어가네.
이 친구들 어떤 자만이 잔치자리에 들어간대요? 어? 어떤 자만이 잔치자리에 들어간대? 그렇지. 기름을 어떠한 자? 준비한 사람, 준비하지 않은 사람? 준비한 사람만이 잔치자리에 들어간대요. 우리 친구들 다 잔치자리에 들어갈 준비 되었어요? 어, 진짜? 진짜로요? 아직 준비 안 된 친구들이 있는 것 같아. 우리 다 같이 내 안에 부어주소서 다시 한번 찬양할게요.
누가 준비되었나 볼까? 기름, 기름 준비된 자 어디 있을까요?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어떻게 한다고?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부어주소서.
무엇을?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주의 사랑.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와, 우리 친구들 잔치 자리에 모두 들어갔나요? 와, 잔치 자리에 모두 들어간 친구들 자리에 앉아서 사도신경으로 예배 준비하겠습니다. 아니, 사도신경. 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네, 기도서.
우리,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우리 유치부 예배를 위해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모였습니다. 우리의 예배를 통해 하나님 영광 받아주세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더운 여름을 잘 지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환절기를 지나며 아프지 않게 도와주세요. 전도사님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의 사랑의 씨앗이 우리 친구들 마음에 심어지게 해주시고 사랑으로 물주어 친구들을 위해 기도하는 선생님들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예배를 통해 우리 친구들을 만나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전도사님 말씀 들을 준비 됐어요? 귀 쫑긋 눈, 반, 눈 반짝 준비됐어요? 네. 오늘 말씀 제목은 헌금하는 제자예요. 따라해볼까요? 헌금하는 제자. 말씀 선생님이 한 조금씩 읽어줄 테니까 따라 읽으세요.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마가복음 십이 장 사십사 절 말씀. 아멘.
아, 오, 오. 네, 이제 꺼주세요. 아니, 나는 부자다, 부자. 여기 천 원짜리도 있고, 이야, 만 원짜리가 하나, 둘, 이야, 그리고 이야, 오천 원짜리도 오만 원짜리. 나는 이렇게 돈이 많은데, 이렇게 돈이 많으면 아이스크림도 사 먹을 수 있고 맛있는 것도 먹을 수 있고, 역시 돈이 최고야, 돈이 최고야. 가지고 싶은 사람 있어? 가자! 가자! 자, 나는 아주 벌써부터 돈 맛을 아는 우리 친구들이 많구만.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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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봐라! 들어가! 여봐라!
주인님, 부르셨습니까?
가서 파티를 준비하거라.
어, 얼마나 많이요?
어, 이것저것 준비하고, 저 치킨도 준비하고, 피자도 준비하고, 또 내가 돈이 여기 이렇게 황금 동전도 있으니 아주 많이 많이 준비하거라.
네, 알겠습니다.
아, 좋아. 우리 이렇게 돈이 아주 많이 있으면, 어, 하나님이, 나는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야. 나는 하나님을 열심히 믿어. 그래서 이렇게 많은 돈을 가지고, 자, 헌금합니다. 하나님, 돈 받으세요. 여기 돈 받으시고, 야, 이렇게 돈이 많은데 하나만 더 내야겠다. 야, 이렇게 아주 나는 이렇게 헌금을 많이 잘했어요, 못했어요? 잘했어요, 못했어요? 아니, 이렇게 돈을 많이 냈는데 잘 못했다고? 야, 헌금을 가져가면 어떡해? 야, 헌금 가져가면 안 되지. 하나님이, 하나님께 드리는 돈인데. 어? 근데 왜 우리 가난한 여자분이 안 나오지? 어?
하나님, 제가 이것밖에 없지만 하나님께 드릴게요.
뭐라고요?
하나님께 이거 제가 이거 가진 것밖에 없지만 다 드리고 싶어요.
어? 뭐야 이거? 백 원짜리 하나, 백 원짜리 두 개. 뭐 이거 헌금이라고 지금 내는 거야? 너희 뭐야 너희 뭐야 왜 헌금 자꾸 가져가? 틀어주세요. 왜 안, 왜 안 틀어주시? 영상 틀어주세요.
가장 귀한 마음을 드려요. 오늘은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헌금하는 헌금궤 앞에 앉아 계셨어요. 그곳에는 헌금을 하기 위해 온 사람들이 있었어요. 부자들은 아주 번쩍이는 금화를 가지고 와서 헌금궤에 넣었어요. 이 모습을 지켜보던 사람들은 많은 헌금을 한 부자들이 하나님을 참 많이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며 그들을 부러워했어요. 그런데 이 부자들과는 정반대인 사람이 한 사람 있었어요. 이 사람은 남편 없이 혼자 가난하게 사는 여자였어요. 그 당시 남편 없이 혼자 사는 여자들은 일자리를 구하기 어려워 대부분 가난했어요. 이 여자의 손에는 동전 두 개가 들려 있었어요. 그것은 금화도 은화도 아닌 가장 적은 금액의 렙돈이라고 부르는 동전이었어요. 우리나라로 비교하면 백 원짜리 동전과 같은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 여자가 아주 적은 금액으로 헌금하는 것을 지켜보던 사람들은 비웃었어요.
어떻게 저렇게 적은 금액을 하나님께 헌금할 수 있을까? 참 뻔뻔하기도 하지.
그런데 이 모습을 지켜보고 계시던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들에게 말한다. 이 돈을 많이 가지고 있었던 이 부자는 가진 것 중에 아주 조금만 하나님께 드렸지만 이 가난한 여자는 자기가 생활하는 것 전부를 이 헌금에 넣었다. 우리의 헌금은 얼마나 많이 헌금을 드리느냐가 아니라 어떤 마음을 가지고 헌금을 드리느냐다. 이 헌금이 우리가 어디에 쓰냐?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이 헌금이 쓰이고 또 남들을 도와주고 할머니, 할아버지 그리고 혼자 사는 이들에게 헌금을 나눠주고 또 깨끗한 물을 먹지 못하는 이 사람들에게 헌금을 나눠준다. 우리도